네, 지금 8시 33분이고요. 1월 10일 목요일입니다. 2019년 시작된 지 벌써 열흘이 지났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일어나자마자 인증샷. 예, 몸무게 인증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팍팍 안 주는구나. <laughs> 예, 잠깐 이상 78.9, 한 1kg, 열흘 동안 한 1kg 줄었는데요. 조금 제가 더 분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집에서 사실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촬영 관련해서 여기서 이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좀 이따가 찍는 과정 스케치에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여길 보세요.
저쪽 보세요.
나를 보시면, 네, 촬영하는 걸로 그냥 가는 거예요.
네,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카메라 신경 안 써요.
네.
밝게 한번 해보세요. 밝게. 네. 네.
네, 일단 이렇게 갖고 하루 중요한 업무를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가서 일상적인 업무 마치고 나서 집에 오면 이제 약속을 하기 위해서 일본어 공부를 좀 틈난 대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남아서요. 오자마자 좀 책상에 앉았는데 오늘은 저녁을 좀 굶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좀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laughs> 예, 일단 공부를 하기 전에요. 제가 요거 우리 영중일 다이어리 이걸 이제 하루에 하나씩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뭐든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저희가 교재가 나오기 때문에 이 다이어리를 갖고 할 건데요. 지금 1월 10일이라고 되어 있죠. 1월 10일이 이게 내년 1월 10일도 상관없고요. 내후년 1월 10일도 상관없습니다. 매년 그냥 적용되는 만년 다이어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중간에라도 공부하실 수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이 1월 11일 열째 날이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남동생이라는 단어, 영어, 중국어, 그 다음에 일본어 이렇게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발음을 좀 봐야 되겠죠. 발음을 봐야 되는데 요새는 이 QR코드가 참 잘 나와서요. 카메라를 켜시고 그냥 QR코드에 대시면 대볼까요? 네. 예, QR코드 대시면 바로 위에 뭐가 뜨죠? 보셨나요? 이걸 지금 누르시면 그냥 방송이 됩니다.
Younger brother.
보이세요?
Younger brother.
네, younger brother.
Younger brother.
Younger brother. 예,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고, 예, 중국어죠.
弟弟。
弟弟,
弟弟。
弟弟,
弟弟。
弟弟.
弟、
일본어입니다. 오토토,
弟、
오토토, 오토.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단어씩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처음 그 일본어 공부를 할 때, 저도 마찬가지지만, 맨 처음에 히라가나, 가타카나 이걸 공부해야 되죠. 거기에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몇 년 전부터 한 3번 정도 시도를 했었는데, 그게 글자가 도형 같고 너무 비슷하고 그래서 너무 귀찮아서 그냥 관뒀는데, 이번엔 제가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좀 외웠는데요. 저만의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저희 컨텐츠 팀하고 좀 도움을 받아서 자료를 얻어서 제가 공부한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글자가 안 외워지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방식대로 조금 외우시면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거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지금 이 카메라가, 예. 보이시면 제가 이렇게 5개 글자를 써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본어 외울 때 왜 아이우에오부터 하죠? 아이우에오, 카키쿠케고. 그래서 비슷비슷한데 어떻게 외우는지 그걸 간단하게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어원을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처음에 보시면, 자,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예, 처음에 보시면은, 네, 편안할 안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보통 이제 한문으로 쓸 때는 편안한 안, 그죠? 편안할 안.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 <laughs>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한문인데요. 여기에서 온 겁니다. 예. 첫째, 이 아, 이, 우, 에, 오, 요 글자의 아가 여기서 온 겁니다. 그래서 요 지붕을 보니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예, 이렇게 약자로. 그래서 아 문자, 아 글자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저는. 예. 물론 이건 아니고요. 요건 아죠. 보통 일본 발음의 니은, 여기서 받침 발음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아니 아니라 아 이렇게 발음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아직 <laughs> 글씨가, 예, 그림 그리는 <laughs> 수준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불편하시거나 좀 지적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아직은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독학이기 때문에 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예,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한문으로 볼 때 써, 이 이렇게 씁니다. 그죠? 써, 이, 이자죠. 그래서 이건 뭐 그냥 이라고 발음을 하면 되는데, 일본 사람들이 보니까 이거를 이제 약자로 써서 이렇게 쓰더라고요. 이거 많이 보셨죠? 이게 이자입니다. 이게 이자예요. 여기 카메라 좀 보이나요? 이게 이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지부자죠. 지부. 예, 요건 우리가 한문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지부. 지부. 이렇게 지부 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본 사람들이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더라고요. 맞나요? 이렇게. 맞죠? 예, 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 이, 우 이렇게 외웠어요, 저는. 한문과 연관을 시키니까 그나마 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아, 이, 우 이렇게 외웠고, 그 다음에 예, 맞죠? 의자, 의상할 때 의복, 의상, 그죠? 옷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의라고 쓰는데 요거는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쓰냐고 하나 보니까 요걸 이제 마찬가지로 약자를 써서 하나로 그냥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쓰더라고요. 맞나요? 네. 그죠? 그래서 이걸 의라고 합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옛날에 옷을 애라고 발음했대요. <laughs> 그랬대요. 그냥 그래서 의라고 안 하고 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된다. 아, 이, 우, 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에. 아시겠죠? 아, 이, 우, 에. 그럼 외웠죠? 금방 외우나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자는 그래서 탄식할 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탄식할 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방자를 이 사람들이 좀 예, 이게 약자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요거 아마 여기 이제 위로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오. 그래서 아, 이, 우, 에, 오. 뭐 이렇게 외웠습니다. 이렇게라도 외워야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보면요, 그 글자가 그 글자 같아. 그래서 지금 선생님도 저는 없고 그냥 방송, 저희 렛츠 일빵빵 방송만 듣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글자를 지금 이렇게 외우고 있습니다. 지금 열흘 지났는데 아직 그 히라가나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다 할 수는 없고요. 지루하니까 5개씩 방송할 때마다 한자와 그 다음에 연관되는 히라가나 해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외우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